양준혁 박현선 부부가 제주도 신혼여행 사진을 공개했다. 4일 양준혁은 인스타그램에 양또 커플 제주도 신혼여행 장인 장모님 제주도 신혼여행 옛 추억 따라하기 너무 재미난 추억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가자. I love 제주도라며 아내 박현선과 함께한 신혼여행 사진들을 공개했다. 사진 속 양준혁 박현선은 복고풍 커플 정장으로 맞춰 입은 모습이다. 이는 박현선의 부모의 신혼여행 속 복장을 따라한 것으로 더욱 뜻깊은 추억을 완성했다. 양준혁 박현선 부부는 지난 3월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의 인연을 맺었다. 두 사람은 선수와 팬 사이로 만나 인연을 맺었으며 19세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결혼에 골인해 화제를 모았다.